공간이 더 쉬우니까 time space에서 얘기해도 돼요. 그러니까 time space에서 얘기하면 이렇게 random한 generate 되어 있는 voltage 신호다. 자, 그러면은 얘가 주파수가 뭐 들어있느냐? 뭐 이런 다 아시죠? 주파수 분석기를 통해서 분석을 해버리면 돼요. 그러면 요런 주파수 더하기 요런 주파수 더하기 요런 주파수 더하기 요런 주파수 더하기 요거를 쫘르륵 다 한꺼번에 쫙 더하면은 이게 된다는 얘기예요. 수학적으로 우리가 저걸 Fourier integral 또는 Fourier transformation 뭐 이런 용어를 쓰죠. 그래서 그거를 구현하는 장비가 이름이 뭐냐면 주파수 분석기죠. Spectrum analyzer. Spectrum analyzer는 뭐 오디오 spectrum analyzer도 있고 RF spectrum analyzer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주파수 성분을 분해돼요. 그러면 스펙트럼 상에서 볼 때는 두 가지만 보여주는 거죠. 주파수 대 요 진폭의 크기. 요거 진폭의 크기 있죠. 그거를 다음과 같이 드로잉 합니다. 이렇게 쭉 드로잉해서 주파수, 여기가 주파수예요. 축이. 실제로 여기 spectrum analyzer 보면은 spectrum analyzer 화면에 이렇게 뜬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떠서 이쪽 X축이 주파수 공간으로 펼쳐지고 Y축이 뭐로 펼쳐지냐면 그 진폭의 세기로서 이렇게 쭉 드로잉 돼요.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만 알면은 우리가 머릿속에서 뭘 합성할 수 있냐면 파동을 합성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들의 전체 합을 구하면은 원래 신호를 재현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60Hz에 120Hz짜리가 타고 들어온다. 그러면 여기에 60Hz에 쫙 진폭 얼마가 타고 있겠고 120Hz 되는 여기에 쭉 타고 하나가 나오겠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쭉 합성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비조화 주기 함수라고 얘기하는 거고, 요거를 이제 space 공간으로도 우리가 쭉 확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수학은 요거 뭐 빼겠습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자, 결론이 뭐냐면 <clears throat> 자, 빛이 내는데, 광을 내는데, 자, 광을 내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뭐 펄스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이렇게 반짝, 지금 여기 샘플 우리가 제가 들고 있는 이거 포인터 같이 켰다 껐다, 켰다 껐다. 그러면 시작하면서 광이 시작합니다. 물론 타임이 있겠죠. Ignition 하기 위해선 워밍업 time이 필요하니까, 그 뭐 모든 자연계가 다 그래요. Response time이 있으니까 지금부터 반응합니다 하면 그 타임이 걸려요. 그럼 그때부터 이제 광이 나와요. 최대 광이 나오고서 밖에서 에너지가 더 이상 인가가 안 되면은 소스가 떨어져서 자기가 이제 힘이 빠져서 이제 빛을 안 냅니다. 이렇게 bulk로 쭉 나오다가 쭉 하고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시간적으로 이렇게 chopping, 딱 끊어져서 사인파가 커졌다가 작아졌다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것의 하나의 빈 뭉치를 우리는 보통 파열이라고 부릅니다. 파열이라고. Wavelet이라고 그렇게 보통 불러요. 근데 이런 wavelet은 이 주파수가 어떻게 들어가 있지? 우리가 한번 이제 바라보는 거예요. 왜? <clears throat> 지금 이제 군속도를 구하든 위상속도를 구하든 뭘 보기 위해서 얘가 주파수 성분이 뭐가 들어있는지 우리가 확신을 해야 돼요. 근데 아까 방금 전에 뭘 가르쳐 줬냐면 spectrum analyzing 한다고 우리가 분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spectrum analyzer로 얘를 분석을 해버리면 돼요. 그래서 Fourier transform을 시켜가지고 spectrum analyzer로 착 시켜버리면 요런 주파수가 이렇게 피크만큼 이만큼의 진폭으로 A만은 진폭으로 갖고 있고, 요런 주파수가 요런 크기를 갖고 있고, 근데 불행하게도 연속이에요. 스펙트럼이 주파수가 아까 같이 아까 요 앞에 그림과 같이 이렇게 이산적으로 이렇게 몇 개가 있는 게 아니라 요 안에 들어있는 게 continuous하게 모든 주파수 성분이 다 들어있는 상태로 그들의 총합이란 얘기예요. 근데 또 다행스러운 건, 그건 이제 불행스러운 거고, 다행스러운 건 커팅이 돼가지고 이 바깥쪽은 또 없어요. 그래서 얘가 가진 주파수 폭이 얼마입니까? 그렇게 우리가 질문하면은 요렇게 요 스펙트럼을 그려놓고 요 높이의 절반, 절반에 되는 요 폭, 요거를 우리가 스펙트럼 폭이라고 그래요. 요거 이제 주파수로 여기 얘기한다니까 헤르츠죠. 그러니까 요 신호의 주파수 폭은 예를 들어서 1GHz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제 머릿속에 이제 쫙 그려야 돼요. 뭐냐면, 자, 내가 여기 실험 쓰고 있는 레이저 다이오드가 있다. LD. LD가 있다. 그러면 데이터를 뭘 주냐면은 1번 중심 주파수를 줘요. 왜? 파장이 얼마짜리가 나오는지 알아야 되니까. 근데 얘가 아까도 얘기했죠. Single frequency가 아니라 그랬어. Single wavelength가 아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도대체 single wavelength가 아니면은 도대체 얼마나 한 게 이게 지금 이렇게 퍼져 있다는 얘기야? 갖고 있다는 얘기야? 뭐 그런 얘기를 해야 돼요. 그게 바로 bandwidth죠. 밴드 폭. 여기서 주파수 폭으로 얘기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1GHz다. 그러면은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생각을 씁니다. 레이저 다이오드는 대략 한 300 테라헤르츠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300 테라헤르츠 중심 주파수가. 파장을 얘기하면은 뭐 1550 나노메타 IR이죠. IR에. 그러면 300 테라헤르츠까지 주파수가 가는 겁니다. 쫙 가서 300 테라헤르츠에서 1기가헤르츠만큼 10의 9승 헤르츠만큼 얘가 폭이 딱 넓어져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내가 말을 하면 여러분들이 보이겠네 그러는데 안 보여요. 왜? 10의 14승 헤르츠에 가서 10의 9승 헤르츠가 벌어진다는 얘기는 만분의 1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만분의 1도 안 돼요. 정확히 얘기하면 한 10만 분의 1하고 만분의 1 사이인데 가가지고 10만 분의 요 파장의 주파수에 10만 분의 1 정도 되는 폭으로 broaden 이렇게 벌어져 있는 거니까 그림을 그리라 그러면 이게 정비례해서 그리라 그러면 못 그려요. 그냥 손으로 그냥 라인으로 그냥 그려버리는 거예요. 고기만 보겠다. 여기 그림은 뭐냐면 0이 여기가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요 그래프에 여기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제 끊어져 있는 거죠. 이렇게. 끊어져 있으면은 이쪽에 이렇게 broad하게 이렇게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주파수 폭 또는 좀 줄여서 선폭. 우리 저기 전자공학에서 얘기할 때는 frequency bandwidth, 주파수 밴드폭 이런 게 뭐 그런 용어로 쓰는 건데, 그러니까 그거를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incoherent 광원, 아니 coherent 광원은 뭐냐? Coherent 광원은 주파수 폭이 bandwidth가 어떻게 된다? 0에 근접돼 가는 광원이죠. 0에 근접돼 가는 광원. Incoherent는 엄청나게 퍼져 있는 광원. 그러면 특별히 뭐가 있습니까? 그러면은 그거를 뭐 우리가 <clears throat> 원론적으로 얘기해서 정확하게 얘기하면 다 coherent 광원이죠. 어? Coherent 광원인데 밴드폭이 얼마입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하는 게 차라리 낫죠. 그러니까 coherent냐 incoherent라는 것은 다분히 뭐냐면 사람들이 머릿속에서 이제 그림을 그린 거고, 극단적으로 pure한 incoherent와 극단적으로 pure한 coherent 광원은 자연계에 없습니다. 뭐냐면 incoherent 광원에 가깝다는 거하고 coherent 광원에 가깝다는 건 있어도 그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형광등도 그렇죠. 형광등 중심 파장이 있고 선폭이 이렇게 너무 넓다는 얘기지, 얘가 무한대로 이렇게 퍼져 있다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왜냐면 얘가 감마선 내느냐, 감마선 안 나와요, 스펙트럼에서. 그러면 언젠가는 가서 감마선에 가서 커팅된다는 얘기예요.